제가 다 폭로해 드리려고 합니다. 알고 보니까 결혼을 한 남자였던 거예요. 심지어 갓난아기도 있었대요. 아, 동양 여자니까 뭐 쉽게 재미만 보고 그냥 놀다 가야겠다. 이게 계속 반복되면 멘탈 나갑니다. 다섯 가지를 공유해 드릴 거예요. 안녕하세요, 재희입니다. 다들 영상 제목 보고 들어오신 거 맞죠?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요, 미디어에 미군에 대한 이미지가 굉장히 강인하고 멋지고 그리고 희생 정신이 강한 남자 이미지로 보여지고 있잖아요. 물론 이 얘기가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그분들은 나라를 위해서 희생하고 계시고 그만큼 존중받아야 할 분들이에요. 하지만 오늘은 그분들의 입장이 아닌 그분들과 연애를 하고 그리고 결혼을 할 우리 한국 여자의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대부분은 미군과의 연애 그리고 결혼했을 때의 장점 또는 미군 배우자가 받는 베네핏에 대해서만 좋은 것들만 나와 있고, 실제로 미군 배우자가 겪고 있는 현실적인 고충에 대해서는 그 어디에서도 언급하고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다 폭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작년부터 이메일 그리고 인스타그램 디엠으로 고민 상담을 굉장히 많이 받고 있어요. 국제 커플에 대한 고민, 미군과의 연애, 심지어 미군과 결혼하신 분들도 저에게 고민 상담을 요청해 주셨거든요. 고민 상담을 듣다 보니까 그분들이 가지고 계신 고민들이 굉장히 다 비슷하고, 그리고 제 주변에도 미군하고 결혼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분들도 똑같은 걸로 고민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아, 이게 개인만 가지고 있는 문제가 아니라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문제였구나 라고 깨닫게 되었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미군 배우자가 생각했을 때 미군 남자와 결혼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 다섯 가지를 공유해 드릴 거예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십 대 초중반인 미군 남자랑 결혼했을 때 힘든 점이에요. 이분들은 군대에서는 전문가이겠지만 사회의 경험은 부족합니다. 연애할 때는 굉장히 재밌겠죠. 근데 막상 결혼을 하면 현실이기 때문에 뭐 미국에서 비자, 영주권 문제 같은 경우에는 그분들한테 기대하는 것보다는 결국 혼자서 해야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저희도 스물둘, 스물세 살이었거든요. 조씨가 이런 케이스였는데 제가 영주권 준비를 일부터 열까지 혼자서 다 했어요. 조씨가 한 거는 이제 대사관에 운전해주는 정도? 물론 잘하는 사람이 하는 게 당연히 맞죠. 제가 뭐 서류 준비나 자료 조사 같은 건 잘해서 제가 했거든요. 근데 영어가 좀 부족하신 분들이거나 미국 생활을 전혀 안 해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영주권을 혼자서 준비하는데 처음이다 보니까 좀 어려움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저희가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은 미군 현지인인 남편이 다 해줬으면 좋겠지만 기대하지 말자. 기대할수록 실망하게 된다.
그래서 저는 이때부터 스스로 헤쳐나가는 독립성을 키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십 대 후반 미군 남자들을 만나는 건데요. 저는 조씨를 엄청 어릴 때 만났고 일찍 결혼을 해서 이분들의 경험은 없으나 주변 사람들이 이분들을 만난 경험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좀 간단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싶은데 분명히 좋으신 분들도 있어요. 근데 저희는 최악의 상황을 알고 있어야지 대처 대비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말씀드릴게요. 제 아는 언니가 미군 공군이랑 이제 바에서 만나게 됐나 봐요. 그래서 이제 인연을 시작해서 연애를 한 육 개월 정도 했는데 이 남자가 좀 나이가 있다 보니까 뭐 소셜미디어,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이런 게 아예 없다라고 해서 그냥 그런 것도 공유 없이 연애만 한 거예요. 데이트만. 뭔가 만나면 만날수록 숨기는 게 많다라는 여자의 직감이 오더래요. 그래서 몰래 핸드폰을 봤는데 페이스북 계정이 있었고 페이스북 계정을 들어가니까 알고 보니까 결혼을 한 남자였던 거예요. 심지어 갓난아기도 있었대요. 결혼한 사실까지 숨기고 그냥 이 언니랑 재미로만 만난 거죠. 얼마나 충격이에요. 진짜 별의별 사람들이 다 있다니까요. 항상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어, 분명히 좋으신 분도 있고 우리 남편같이 분명히 좋은 남자가 있겠지만 더 어떤 나쁜 남자들은 아, 동양 여자니까 뭐 쉽게 재미만 보고 그냥 놀다 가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남자들도 있어요. 이 상황의 대처 방법은 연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진지한 만남에 가시기 전에 소셜미디어를 다 오픈을 해서 서로 확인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프로필을 봤는데 프로필 사진이 없다거나 아니면 뭐 새로 판 계정이라면 좀 의심해 볼 필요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 삼 년마다 이사. 다들 아시겠지만 미국 군인들도 한국 군인들처럼 이, 삼 년마다 이사를 다녀요. 물론 한국이나 유럽 다른 국가들도 신청은 할 수 있어요. 근데 백 퍼센트 된다는 보장은 없고요. 결국 미국 내에서 많이 이사를 다니시게 될 텐데 그 도시랑 세 시간 정도 떨어져 있는 곳이에요. 보통 한인마트도 두 시간 정도 운전해야지 갈 수가 있어요. 아, 워싱턴 주에 제이비엘엠이라는 이제 부대가 있는데 거기는 한인타운 바로 근처라서 한국인 배우자들이 많이 선호하는 부대이기도 해요. 제가 아는 언니는 총 열다섯 번을 이사를 하셨대요. 어, 저희도 지금 육 년 반 동안 네 번을 이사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충분히 열다섯 번 동안 이사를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이제 일반 국제 커플과 미군 가족들의 차이점이 드러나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국제 커플들은 보통 미국에 오면은 한 곳에 정착해서 살잖아요. 그런데 미군 가족들은 이사를 엄청 다녀야 하잖아요. 그래서 보통 국제 커플들보다는 조금 더 힘든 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이사를 이 년, 삼 년마다 계속 다니게 되면요, 정신적으로 그리고 육체적으로 지칠 수밖에 없어요. 예를 들어서 콜로라도로 이사 가게 됐어요. 거기서 새로운 친구도 만들고 직장도 구하고 적응도 잘 했는데 몇 년 후에 또 이사 가야 된대요.
근데 이게 계속 반복된다고 생각을 해봐요. 어떠실 것 같아요? 이게 계속 반복되면 멘탈 나갑니다. 저도 군인 가족이지만 저보다 더 오래되신 군인 가족분들 정말 존경하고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물론 아직 아기가 없어서 더 그럴 수 있겠지만 한국뿐만 아니라 뭐 한국, 일본, 유럽, 그리고 뭐 하와이 이런 곳도 신청을 하면 갈 수가 있으니까 이것 또한 엄청난 새로운 경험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떤 분들은 뭐 하와이나 독일에 가셔서 이, 삼 년 동안 실컷 맛있는 거 드시고 실컷 여행하고 즐기다가 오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 삼 년마다 이사를 다니셔야 될 텐데 이때마다 대처 방법은 긍정적으로 생각하기. 하, 또 이사해야 돼? 이 마인드를 어, 또 새로운 곳으로 가는구나. 새로운 것도 경험하고 새로운 친구도 만들어 봐야지 라고 생각하면 어차피 이왕 가야 되는 거 기쁜 마음으로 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사를 자주 하게 되면 또 하나의 문제가 생겨요. 취업 문제. 회사에서 한 이, 삼 년 정도 일을 하다가 미군 남편의 재발령, 재배치 때문에 다른 곳으로 가야 된다고 한다면 회사에서는 쿨하게 좋게 보내줘요. 그거는 문제가 되지 않겠죠. 근데 다음 문제는 뭐냐? 새로운 곳으로 이사한 후에 다시 일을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때부터 배우자들이 힘들어하기 시작합니다. 이게 한두 번이 아니라 이, 삼 년마다 계속 일을 바꿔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제 커리어도 당연히 끊기겠죠. 그래서 보통 배우자들이 여기 오셔서 일을 구하는 게 힘드니까 한국에서 공부했던 전공과는 달리 다른 직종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보통은 일자리가 많은 메디컬 쪽, 한 번도 해보신 적이 없지만 대학교부터 다시 가셔서 사 년 동안 공부하시고 간호사로 가시는 분들도 꽤 많으세요. 아니면 치위생사로 가시는 분들도 꽤 많으시고요. 아니면 부대 안에서 일하는 공무원 쪽으로 가시는 분들도 계세요. 제가 들었던 얘기인데 어떤 분은 피엑스에서 물류창고에서 물건 나르는 걸로 한 십 년 정도 일을 꾸준히 하시다가 높은 자리까지 올라가신 분들도 계시대요. 제가 여기서 드리고 싶은 추천 방법은 집에서 일할 수 있는 커리어를 쌓아라. 저는 미국에서 경영을 공부했고 지금은 엠비에이를 또 공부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처음에는 제가 대학교를 졸업을 하고 제 전공을 살려서 일을 했는데 이사가 너무 많다 보니까 이직을 자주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다른 언니들처럼 메디컬 쪽이나 공무원 쪽으로 한번 도전해볼까 생각을 했다가 그것도 결국엔 이사 갈 때마다 또 다시 찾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사를 아무리 다녀도 제 커리어가 스탑되지 않고 전혀 영향이 끼치지 않는 직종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세상은 디지털화가 되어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미래의 직업들이 굳이 회사에 나가지 않아도 집에서 일을 하면서 연봉도 몇 억씩 받을 수 있는 그런 직업들이 더 많이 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이 길로 어, 커리어를 쌓고 있고요. 현재는 디지털 마케터로 집에서 푸랑 같이 시간도 보내고 집을 지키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디든 여행을 다니면서 할 수 있는 일이니까 특히 미군 배우자라면 이 직종이 딱 맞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커리어도 계속 쌓을 수 있고요. 훈련입니다. 미군들은 적어도 일 년에 삼 개월 이상은 훈련을 가요. 미군 남편만 믿고 따라온 건데 가족도 없고 친구도 없고 주위에 한국 음식도 없고 이거는 외로울 수밖에 없어요. 제가 아는 언니들은 캘리포니아하고 뉴욕으로 갔어요. 가기 전에는 아 이제 조금 외로운 시골 타지 생활에서 벗어날 수 있겠다 하고 갔는데 알고 보니까 캘리포니아는 엘에이나 샌디에고가 아니라 사막 한 가운데 있는 부대였고요. 그리고 뉴욕 같은 경우에는 뉴욕 그 중심지 도시에서 한 두세 시간 정도 떨어진 시골 동네였던 거예요. 근처에 아무것도 없대요. 그분들이 제일 힘들어하시는 거는 한국 음식이라고 하더라고요. 한인마트 가려면 두세 시간 정도로 운전해야 돼서 한 달에 한 번씩 가서 장을 요만큼 많이 보고 온다고 하네요. 그리고 남편이 훈련 가게 되면 그 사막 한가운데 물론 부대 안에서 살겠지만 혼자 남겨지잖아요. 그래서 그때 제일 무섭기도 하고 서럽기도 하고 외롭기도 하고 그렇다고 하네요. 그래서 보통 강아지를 입양하는 미군 가족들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시골 동네에 있다 보면은 일을 할 데가 많이 없어서 집에서 남편만 기다리는 시간이 길어졌다고 해요. 그리고 남편에게 의지하면 의지할수록 부부 관계도 어, 좋아지진 않았다라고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여기에 대처 방법은 음, 제가 몇 달 전에 올렸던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도 미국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을 때 갑자기 이 외로움이 가득 차서 이 외로움을 남편에게 의지를 하면서 달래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오히려 제 스스로를 깎게 하는 행동이었고 어, 조씨와 저의 관계가 조금 더 안 좋아졌었던 것 같아요. 그땐 저는 미국 온 지 얼마 안 돼서 일을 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었기 때문에 한 두 달 정도 일을 안 한 상태로 집에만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조씨는 하루 종일 열심히 일하고 집에 들어왔는데 저는 집에서 조씨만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조씨가 집에 왔을 때 그때 이제 시간을 보내고 싶은 거죠. 이 밸런스가 안 맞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아, 내 커리어를 빨리 다시 쌓아야겠다라는 생각이 컸던 것 같아요. 아무리 부부라고 해도 지나친 의지는 과유불급이라고 건강한 관계라고 생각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무슨 일이든 본인이 하고 있는 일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걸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한 것 같고요. 이제 아무래도 집에서 집안일만 하고 있다 보면 자존감도 낮아지고 남편에게 재정적으로 정신적으로 의지를 많이 하게 되기 때문에 본인을 위해서 무엇을 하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아무래도 독립성이 강한 여성분들이 미군과 결혼했을 때 잘 살 것 같아요.
상대에게 의지가 높으신 분들은 제가 앞서 말씀드린 부분들을 헤쳐나가는데 아마 굉장한 노력들이 필요할 것 같아요. 여기까지였고요. 제 영상 제목이 미군과 결혼하지 말아야 하는 다섯 가지 이유였는데요. 이런 다섯 가지 힘든 고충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나는 이 미군 남자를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이런 거 다 이겨낼 수 있어 라는 분들은 정말 찐 사랑인 것 같아요. 이분들은 결혼하셔도 잘 살 것 같습니다. 제가 조씨랑 결혼하기 전에는 이런 현실적인 부분들을 이야기해준 사람이 한 명도 없었어요. 그런데 같은 한국 여자로서 미군과 연애를 하시고 뭐 결혼을 생각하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에 영상을 통해 전달드리게 되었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다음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